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구리시에 사는 62세 남자입니다. 지금은 조용히 혼자 살며 작은 가게를 운영하고 있지만 5년 전쯤 제 인생에서 가장 외롭고 흔들렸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이혼을 겪고 가진 돈도 거의 없는 상태로 서울 외곽의 다세대 주택 1층 방 하나에 셋방살이를 하게 됐습니다. 그 동네는 낮엔 고요했고 밤엔 적막했습니다. 가로등 불빛도 희미하고 바람소리조차 낯설게 느껴질 만큼 조용했죠. 제가 얻은 방은 건물 1층 복도 끝에 붙어있는 원룸이었습니다. 창문은 담벼락을 바라보고 있었고 안에는 오래된 냉장고와 1구짜리 가스레인지가 덜렁 있었습니다. 가끔 전등이 깜빡거릴 때면 나도 이 집처럼 낡아가고 있는 게 아닐까 싶었죠. 어느 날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나 혼자 늙어 죽어도 아무도 모를지도 모르겠다. 그만큼 외롭고 조용하고 침묵만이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집에 살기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어디선가 시선 같은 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밤이면 자꾸 창가에 시선이 머물렀고 가끔은 등줄기를 따라 서늘한 느낌이 스치기도 했죠. 그게 착각인지 아니면 진짜였는지 확신은 없었지만 분명 누군가가 가까이 있다는 기분이 들곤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잠이 오지 않아 라디오를 틀어두고 누워 있었는데 천장에서 아주 미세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처음엔 무시하려 했지만 그 소리는 점점 또렷해졌고 결국 라디오를 꺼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귀를 기울이니 그건 분명 사람이 내는 소리였습니다. 숨을 죽이듯 억제된 신음, 그리고 가끔씩 들리는 무언가를 두드리는 미세한 소리. 그 순간 저는 몸을 일으켜 창가로 다가갔고 귀를 벽에 댄 채 그 소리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그건 낯설면서도 묘하게 익숙한 리듬이었습니다. 아주 천천히 그리고 일정하게 반복되는 움직임. 처음엔 당황했지만 그날 이후 그 시간대가 되면 저도 모르게 조명을 끄고 조용히 창가에 앉게 되었습니다. 밤 10시 30분, 그 시간만 되면 위층 어딘가에서 들려오는 미묘한 소리, 그리고 담담하게 이어지는 깊은 한숨. 나는 말없이 그것을 듣고 있었습니다. 죄책감보다는 왠지 모를 연대감이 느껴졌습니다. 누군가 이 외로운 공간에서 나처럼 밤을 견디고 있다는 것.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위로가 됐던 거죠. 그날 이후 그 소리는 내 하루의 마무리처럼 되었습니다. 마치 짧은 의식처럼 라디오를 끄고 불을 끄고 조용히 귀를 기울이는 시간. 그리고 언젠가부터 그녀의 얼굴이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누굴까? 무슨 삶을 살고 있을까? 왜 매번 같은 시간에 그런 깊은 외로움을 토해내는 걸까? 그러던 중 마침내 그녀를 마주친 날이 왔습니다. 쓰레기를 버리러 복도로 나갔을 때 그녀가 1층 복도 끝 내 방 앞을 지나고 있었습니다. 검은색 추리닝 바지에 얇은 회색 티셔츠, 머리는 질끈 묶은 단발, 그리고 맨발의 슬리퍼. 그녀는 내 옆을 지나치다 말고 잠시 멈춰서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즘 날씨가 좀 덥죠?
그 말이 우리가 처음 나눈 대화였습니다. 나는 얼떨결에 고개만 끄덕였고 그녀는 빙긋 웃으며 걸어갔습니다. 그 뒷모습이 이상하게 오래 남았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더 이상 단순한 관찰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존재는 내 일상의 일부가 되었고 어느새 나는 매일 밤 그 창가에 앉아 그녀를 기다리는 사람이 되어 있었죠. 그날 이후 그녀와는 간간이 마주쳤습니다. 계단에서, 우편함 앞에서, 또는 쓰레기 버리는 골목에서. 그럴 때마다 우리는 짧은 인사를 주고받았고 그녀는 항상 나긋나긋한 목소리로 말을 걸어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목요일 저녁이었습니다. 퇴근하고 방에 들어온 지 얼마 지나지 않아 현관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노크는 조심스럽고 짧았고 나는 순간 멈칫했지만 문을 열었습니다. 그녀였습니다. 검은색 얇은 가디건에 민소매 원피스를 입고 있던 그녀는 소주 한 병과 오징어채 봉지를 들고 있었습니다.
1층에 사시잖아요. 이 동네에서 아는 사람이 없는데 인연도 인연이니까. 오늘 하루 힘들었거든요. 같이 한잔해요.
나는 당황했지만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익숙하게 들어와 소주를 상 위에 놓았고 작은 두 유리잔을 꺼내 마주 앉았습니다.
원래 혼자 마시는 날도 많은데 오늘은 누가 있어줬으면 했어요.
그녀는 그렇게 말하며 잔을 채웠습니다. 좁은 방, 어색한 침묵, 그리고 짧은 웃음들이 이어졌고 우리는 그렇게 몇 잔을 주고받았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분위기는 점점 편해졌고 그녀는 어깨에 걸쳐있던 가디건을 벗었습니다.
흰색 민소매 원피스 아래로 드러나는 어깨선, 그리고 은근히 비치는 실루엣. 그녀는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사실 예전부터 느꼈어요.
밤마다 내 위층에서 들리던 소리.
그거 듣고 계셨죠?
나는 얼어붙은 듯 멈췄고 그녀는 웃으며 잔을 다시 들었습니다.
괜찮아요. 오히려 그게 위로였어요. 나도 누군가에게 존재하고 있다는 게.
그 말은 묘하게 가슴을 울렸습니다. 그녀는 자리에서 일어나 창문을 열었습니다.
매일 이렇게 열어두고 있었어요. 혹시 당신이 보고 있지 않을까 해서.
그 순간 나는 무엇을 느껴야 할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그 말에는 수많은 밤을 함께 보낸 듯한 감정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럼 오늘은 보고만 있지 말아요.
그녀는 그렇게 말하며 내 시선을 정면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는 전보다 가까워졌습니다. 우연한 마주침은 점점 자연스러운 대화가 되었고 그녀는 자주 내 방 앞을 서성이곤 했습니다. 나는 그 의미를 알고 있었고 마치 사춘기 소년처럼 그녀를 기다리곤 했습니다. 하지만 선을 넘지는 않았습니다. 어느 날 밤 그녀가 다시 문을 두드렸습니다. 손에 든 봉투엔 과일과 간단한 안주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계속 생각났어요. 그냥 혼자 있고 싶지 않아서.
우리는 다시 소주를 나눴고 그녀는 내 앞에서 무릎을 세운 채 앉았습니다. 짧은 침묵 사이 그녀의 무릎 사이로 드러난 허벅지가 은은한 조명에 닿아 묘한 긴장감을 일으켰습니다. 나는 시선을 돌렸지만 그녀는 알아채고 웃었습니다.
괜찮아요. 편하게 보세요.
그 말에 방 안의 공기가 무거워졌습니다. 하지만 나는 끝내 손을 뻗지 않았고 그녀 역시 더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조용히 일어나 말했습니다.
이제 갈게요. 너무 기대하지 마요. 다만 내일도 시간 괜찮으면 좋겠어요.
그 말은 희망이자 유혹이었고 나는 처음으로 그녀의 빈자리에서 낯선 허전함을 느꼈습니다. 다음 날 밤 그녀는 다시 내 문을 두드렸습니다. 이번엔 어떠한 말도 없이 소리 없이 들어왔고 우리는 말없이 마주 앉았습니다. 그녀는 갑자기 말했습니다.
오늘은 내가 보여줄게요. 그냥 가만히 있어요.
그녀는 내 앞에서 천천히 앉아 자신의 가디건을 벗었습니다. 얇은 슬립 원피스 아래로 드러나는 어깨, 그리고 곡선을 따라 내려가는 그녀의 손끝. 그녀는 내 눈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이 순간 우리만의 거짓 없는 밤이에요. 아무도 몰라요.
그녀는 조심스럽게 내 셔츠 단추를 풀었고 나는 그녀의 손끝을 잡지도 않았습니다. 공기 중에 흐르는 향, 서로의 숨소리, 그리고 서서히 가까워지는 거리. 그녀는 등을 돌린 채 천천히 내 무릎 위에 앉았고 나는 그 움직임에 조용히 숨을 고르며 몸을 맞췄습니다. 그녀의 머리카락이 내 턱을 간지렸고 그녀는 살짝 고개를 돌려 속삭였습니다.
이건 그냥 우리가 서로를 위해 살아있음을 확인하는 방식이에요.
그 밤은 조용했고 아무 말도 없었지만 모든 것이 전달됐습니다. 아침이 되자 그녀는 조용히 옷을 입고 나갔고 나는 다시 혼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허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는 가끔 문을 두드렸고 우리는 가끔 그 밤을 반복했습니다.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우리만의 은밀한 비밀. 그녀는 위층에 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저 나처럼 외로웠을 뿐이었습니다. 그녀를 바라보며 느낀 건 어쩌면 우리 모두는 누군가의 작은 관심 하나에 조금씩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밤이면 조용히 창가에 앉아 그녀를 기다리던 나처럼요. 혹시 여러분도 한 번쯤 그런 사람을 만나신 적 있나요? 다음 이야기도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늦은 저녁의 사연, 다음 밤에도 함께 해주세요.